Well, that should be me with the golden bell across the room, laughing over wine, losing track of time. That should be me. Oh, that should be me with my arm wrapped around her waist, dancing through the night, dizzy with delight. That should be me.
와, 대박. 짠. 맛있다.
망고스도 맛있어.
맛있다. 스키피 피넛버터 바. 짠. 이게 숨겨져 있다.
여기 맞지?
응, 맞아.
어,
예쁘다, 간판.
헐.
잘했어?
아,
뭐야, 안녕.
나나야 얘네.
안녕. 안녕. 어?
원래 쿼카 얘네들 되게 활발하지 않나?
안녕. <laughs>
저는
얘네 근데 몸체 되게 얌전해 오빠.
응. 그치?
예쁘다.
얘도 친구가 저기 유기견인 거를 구조해서 입양한 애야.
어.
뽀뽀를 엄청 해요.
어. 아니, 지금 혀가 내 입에 들어왔다 나갔어.
아, 그래?
깜짝이야. 야, 너, 그래도 돼.
예쁘다.
이 작가님 대표 작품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아, 진짜 이거 하나밖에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다 큰 건 이거 하나야.
이거 이런 거. 이거 큰 사이즈는 근데 해외 가서 그런지 준비하면서 좀 힘들었었어.
아, 개인가?
내가 준현이랑 생일 파티 한 거야.
아, 진짜 최악이지.
너무 예쁘다, 여기.
감사해요. 제주도에 근데
맞아, 자연광이 제일 좋아. 너무 예쁘다.
너 사료값 벌어야지.
<laughs> 귀여워.
내리 앉아. 내리도 앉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응, 왔어요. 왔어요.
언니 수목 식은 거
공구?
예쁘다.
아, 그러네. 오빠 똑똑하다.
공구? 아, 사서 나누자고.
아, 나도 몰라.
예쁘다, 이런 거.
3명 모아야 되겠는데?
그렇지.
3개씩?
어, 언니 누구 났는데?
저게 최소 3개는 갖고 있어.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꽁지야, 이거?
나랑 나눌래?
네, 꼬리가 이제 달팽이였나? 아니야?
아니, 언니, 이거 목련 꽃잎.
<laughs> 이게 어디 달팽이가.
왜냐면 달팽이가 저기 있어.
<laughs>
언니, 그래서 그래.
자고 있어.
아,
일어난 게 신기하게 안 보이는 거야.
귀여워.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오빠 구조가 좋긴 하지.
음,
왜 솔직히 잘 고치면 예쁜 집이긴 해. 근데 여기를 거의
아니, 안 고치고 그냥 살아도 되는데 내가 봤을
음.
아, 이걸 다 맞춰서 이렇게 다 전시한 거잖아. 이것도 지금 다 저렇게 숨겨놓은 거네. 나는 그래서 처음에 부유인가? 왜냐면 예뻐, 그치? 예쁘게 생겨가지고.
약간 되게 그 문명화되지 않은 중국 어떻게
오늘 점심은 여기. 와, 가정집이다 진짜. 남의 집 들어가는 느낌. 뭔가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일어나야겠는데? <laughs> 우와. 아, 되게 푸짐하다. 나도 양배추. 집에서 밥 먹는 것 같다.
음, 좋은 거 아니야? 식당?
그러니까 좋아. 맛있어. 다 먹었다. 완전 엄마 집 바이브였어. 또 와야지. 와, 포장 너무 예쁘다. 이거 봐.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나 이거 이렇게 차분히 뜯는 성격이 아닌데. <laughs> 살려보겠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웬일이야. 이렇게 포장지도 만드셨나 봐. 이렇게 그릇 3개 구매했어요. 얘 너무 예쁘죠? 얘 사실 더 사오고 싶었다? <laughs> 근데 다 이렇게 미리 예약을 걸어놓으셔가지고 요거 하나 간신히 건졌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 매트한 느낌이랑 이 러프한 마블 호두 껍데기 같은 <laughs> 이 느낌이 너무 예뻐서 이건 진짜 소장 가치가 있는 템이라고. 그래서 좀 더 사고 싶었어요.
작가님 성함이 조아라 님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예뻐. 그리고 요것도 두 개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제주 흙으로 만든 제품이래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질감이 살짝 거치고 화산송이 컬러. 얘는 그냥 요런 납작한 플레이트고, 이거는 여기가 요 쉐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런 오돌도돌한 흙 무늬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거. 포에지가 잠깐 제주에 오픈한 거여서 이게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아마 이 팝업 스토어가 끝났을 것 같아요. 너무 잠깐이어서 타이밍을 이렇게 알려드려서 죄송해요. 아무튼 이거 근데 서울에 매장이 있어요. <laughs> 사이트도 있어. 그릇 조합 맞춰보는 거 좋아하니까 집에 있는 거 한번 가져와 봤어. 때깔을 맞춰볼까? 한번? 쉐입이 묘하게 좀 안 받는 것 같죠? 최근 저의 최애 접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죠? 우드 이거 밥공기, 이건 공영님이 만든 건데 제가 되게 좋아해요. 약간 살짝 이렇게 엣지가 있어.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랑 너랑 위치 바꿔볼까? 새 접시? 새 들어가 볼래? 요것도 어울리는 것 같아. 그죠? 블랙 컬러도 잘 받을걸요? 그치. 어디 보자. 요 색도 어울리는데? 혼자 귀여우니까 얘 빼고 블랙 접시? 이것도 어울린다. 이렇게 다크한 우드 컬러랑 블랙이랑 조합 되게 잘 어울려요. 근데 요렇게만 있으면은 좀 숨 막힐 수 있다? 이렇게 있으면은 좀 되게 고상해 보이잖아. <laughs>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요런 컬러들을 딱 이렇게 넣어주면은 얘가 딱 톤이 딱 살면서 예뻐집니다. 이게 화이트는 좀 안 어울려요. 둥 떠요. 그래서 요런 베이지 컬러. 갑자기 또 <laughs> 나 혼자 막 신났어 지금 그릇 때문에. 아, 오늘 쇼핑 잘했다. 이거 특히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하울 끝. 안녕. 아, 역시 돈 쓰는 게 최고야. <laughs> 고민된다.
다 맛있을 것 같아. 코끼리 매니아셔. 코끼리 매니아인데? 이 노래 너무 달콤해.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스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응,
콘스프. 이거는 샐러드. 우와, 이거 봐.
어, 폰 많이 들었네.
우와, 되게 많이 들었어. 너무 예쁘다. 와, 버터 파스타 대박. 아, 비주얼 완전 내 스타일.
어떻게 되게 여행 온 것 같다.
응. 우리 되게 오랜만에 이런 거 먹는 것 같다. 버터 파스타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지? 나 약간 이런 기본 파스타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생각보다 빵이 엄청 뚱땡이야.
음. 넌 이거 하나 먹으면 끝나겠는데?
아니, 난 빵순인걸?
아, 맛있어, 맛있어.
여기서 잘라서 먹어.
맛있어. 설거지 다 했어. 귀여워. 안녕. 여기가 입구인가? 어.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저 모모라요. 네. 와, 안쪽에도 자리가. 아, 입구가 여기도 우와, 여기 정원 예쁘다.
음,
귀여워. 와, 여기 예쁘잖아. 우와. 밖에 앉아도 좋긴 하겠다. 덥지만 않다면.
힘들어.
밖에 힘들어. 뭔가 귀여운 곳이야. 안녕. 귀여워, 여기.
주택을 개조했나봐. 바나나 푸딩. 맛있지 뭐. 난 바나나 푸딩 맛없는 데는 본 적이 없어. 푹 안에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음.
와, 엄청 기분 좋아지는 맛이다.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 제일 자기 주장을 펼치는 것 같아. 나야! 근데 한창 막 이런 커피 엄청 좋아하다가 요즘 좀 다시 좀 차분해지고 싶어.
음.
이 조금 잠깐 쉬고 싶어.
올드 스쿨.
<laughs>
근데 나는 낮에 아이스로 해서 딱 먹으면 너무 좋아.
이런 거는 아이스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아침에 커피는 좀 적당한 산미가 좋은 것 같아. 물론 난 아이스를 잘 안 먹지만.
근데 뭔가 깔끔한 소리라고 해야 되나?
미친 거 아니야?
날씨 장난 아니다, 근데.
빵 사러 왔습니다. 네, 커팅 안 해도 돼요. 아이스크림 사러 왔습니다. 이 건물이야? 예쁘다. 뭐야 너. 예쁘네. 귀여워. 봉다리. 봉다리 털 포인트. 오늘은 긱스토어에 왔습니다. <laughs> <laughs> 봉다리, 아이 이뻐, 아이 이뻐. 봉다리 귀, 털, <laughs> 귀털, 귀털 포인트. 진짜. 아, 되게 예쁘다 여기. 좋다. 아이 신났어. 아이 신났어. 아이 신났어. 어? 응? <laughs> 아, 진짜 예쁘다.
로고 빗살.
그니까 그거 너 포인트 너무 귀여워가지고. 봉다리 계속 만지고 있어?
구경하고 있는데 쓱 와서, 어.
만지래? <laughs> 귀여운 거 너무 많다. 이거 뭐니? 정체가 뭐니? 쌤이 너무 웃긴다.
Thanks for showing me what love can do. It broke me into
아, 진짜? 귀여워.
같이 또 언젠지 또.
예쁘다. 이렇게 예쁘기야? 접히는 가방이야. 아, 이색 할까, 이색 할까. 고민된다. 나도 이제 걔 되게 안 무서워하지.
응, 응.
나 진짜 완전 슈어 개 걱정하는. 한라봉에서 많이 치료됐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진아떡집. 여기는 11번 게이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물론 제주도에 있는 모든 오메기떡을 먹어본 건 아니지만 <laughs> 여기 오메기떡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덜 달고 맛있어. 밥을 먹고 와서 배가 부르지만 살짝 맛만 볼게요. 진짜 맛만 볼 거야. 느낌스. 이 안에 뭐가 좀 더 있죠? 바로 못 먹을 테니까 포장을 하겠습니다. 냉동실 보관. 믹스토어에서 사온 거 뭔가 서비스로 넣어주셨어. 크크크. 뜯어볼까요? 아까 컬러 고민하던 가방 회색으로 했습니다. 베이지색 살짝 땡겼는데 요게 휘뚜루마뚜루일 것 같아서 보조백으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머니백. 이 스트랩도 예쁘지 않나요? 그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집에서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그다음에 요거는 <laughs> 이 머리에 여기 별 있어요. 여기다가 미니 식물을 심어가지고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과연 이 아이의 운명은. <laughs> 이 식물 딱 심고 이름도 지어줘야겠다. 그다음에 요거 뜯어볼게요. 아, 이거 리본 너무 귀엽다. 뒀다가 써야겠다. <laughs> 뒀다 재활용해야겠어. 이거 너무 아까워. 짠. 너무 예쁘죠? 이 회색이랑 화이트 마블이 너무 예뻐가지고 장만했어요. 너 나의 컵이 되라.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얘 너무 귀여워. 색조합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건을 놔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뭘 담을지는 아직 못 정했어. <laughs> 근데 지금 약간 주방에 넣고 싶은데 주방에 여기다가 뭘 놔야겠어. 아무튼 얘 집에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엽죠? 키키키. 나 오늘 잘 산 것 같아. 짠! 여기 누워있어. 이거 뜯어봐야겠다. 이거 뭐지? 헉! 와, 인센스. 아, 좋다. 이거 향 좋은데? 집에서 피워야겠다, 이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귀여운 쇼핑 하울 끝. 어머, 얘 너무 귀엽네. 집이 좀 어둡네요. 아침에 일찍 시작되기 때문에 저희 집은 오늘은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 요거는 토스터기에 구운 빵인데 토스터기 여기 닿는 면이 좀 안 예뻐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할게요. Whole grain 머스타드. 요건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 요즘 또 열심히 만들어 먹고 있어요. 이 소리는 바로 화장실 소리. <laughs> 그다음에 소금. 사실 이 상태로만 먹어도 맛있어요. 치즈랑 진짜 오랜만에 햄을 샀어요. <laughs> 햄 진짜 잘 안 먹는데 햄치즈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샀어. 이렇게 올려줄게. 아무래도 치즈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비율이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 덮어서 끝! 짠! 완성! 그치? Whole grain 머스타드 거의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아보카도 마요네즈. 크림치즈 쓰면 좋은데 크림치즈가 우리 집에 없어. 다 먹었다.
오늘 아침 샌드위치 완성.
힘 좀 줬어.
먹겠습니다.
재미.
발에 비비고 난리 났어.
마루.
히히히. 야, 왜 이런 거 예쁜 거 갖고 있으래? 이렇게 예쁜 거 어디서 났어? 어디서 났어? 나도 하나 줘. 나도 줘. 손? 주기 싫어. 손. <laughs> 손. 손. 아이, 고마워. 손. 이쪽 손 줘, 이쪽 손. 손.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손. 손.
오른쪽.
<laughs> 요거 줘, 요거. 손. 싫대, 오늘은. 오늘은 싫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응? 이거 뭐야?